그대들 안녕하세요. 제가 육아 아니라 TV를 못 보는데, 딱 보는, 유일하게 보는 딱두 가지가 있어요. 그게 스트릿 우먼 파이터. 아주 재밌죠? 환승연애. 이두 개는 제가 안 빼먹고 꼭 보는데, 저한테 DM이랑 쪽지가 엄청 많이 오더라고요. 수무파를 보면서 리뷰를 좀 했으면 좋겠다. 그래서 저도 너무 좋아하는 프로고 해서, 씨랑 얘기해서 한번 찍어보자 해서 오늘 한번 대화를 해보시죠. 대부분이 지금, 여기 나온 친구들이 20대, 30대인 것 같아. 아... 열정이 정말 많을 나이죠. 나도 저때는 정말 열정이 많았는데. 그때 저런 대회가 있어서 섭외가 들어오면. 나가지 않았을까? 왜냐하면 본인들을 알리기엔 너무 좋은 프로그램이고, 그리고 나떼하고는 너무 달라. 자꾸 나떼, 나떼, 라 라떼, 나떼는 라떼. 말이야. 이게 되게 색깔이 굉장히 다른 것 같아요. 스트릿 친구들은 이제 본인들이 <laughs> 주인공이고, 본인들이 하고 싶은 춤을 추면서 대회도 나가고, 배틀도 하고 하는 건데, 나 같은 경우는 방송 안무 댄스팀이었잖아. 내가 하고 싶은 춤을 못 췄어. 왁킹이 뭐 추고 싶고, 락킹이 하고 싶고, 힙합이 하고 싶어서 좀 개인적으로 연습을 했다. 야, 너 지금 뭐해? 누가 그런 거 연습하래? 그런 말도 안 되는 그런 환경에서 춤을 췄었어. 그래서 저 친구들 솔직히 요즘에 굉장히 부러워. 자존감도 높고 본인들이 되게 막나 잘해, 내가 최고야 이런 말이되잖아요 근데 이게 참 댄서들을 딱 보면은 화장 그 메이크업이 딱 댄서야. 여기 사실 보면 저랑 인연이 있는 친구들이 몇명 나와요. 그래서 그 친구들 나오면 제가 좀 응원을 하고 있죠 마음속으로. 얼마나 좋아. 나와가지고 자기네 팀 소개도 하고. 꼭 팀에 안 들어가고 개인으로 이제 활동을 하는 친구들이 많은데, 우리 때는 대부분 팀 생활을 했었지. 근데 아마 여기 나온 친구들도 팀이 없는데, 요걸 나오기 위해서 팀을 꾸려가지고 나온 팀들도 있을 거야, 아마. 근데 이거는 내가 댄스 안무가라서 본다기 보다, 누가 봐도 재밌어. <laughs> 옛날에 안 좋았, 이가안 좋았던 팀들도 있고 막 그렇잖아요. 어, 우 저런 거 엄청 많아. 실제로. 너무 진짜 너무 옛날 사람 같다 나 자꾸 낫때는낫때는 얘기하는데 팀 나가서 딴팀 들어가면 은 맞았어. <laughs> 근데 요즘에는 아유 씨, 큰일 나지. 자 이번 배틀 첫 번째 배틀이지. 라치카의 시미즈, YGX의 리정. 잘해. 둘다 요즘 케이팝 안무 대세 안무가들이잖아. 욕한 거잖아, 그렇지? 야, 세상 좋다. 표할수 있어. 와, 나도 하고 싶다. 나도 하고 싶다. 아, 시미즈 저 친구도 굉장히 잘하는 친구인데 이게 배틀에서는 음악 선정도 되게 중요한 거 같아. 보는 사람이 같이 즐길 수 있게끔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 거 같아. 이거 전 배틀 같은 거 해본 적 있어? 요난 배틀을 해본 적이 없어. 그리고 배틀하는 걸 굉장히 별로 안 좋아해 나는. 그냥 그렇게 저렇게 자신감이 있지가 않아. 채연이 근데 왜였어왜 채연이를 뽑았는지 이게 배틀하는 날이었는지 언제였는지 모르겠는데 채연이가 너무 힘들다고 그러고 연락이 온 적이 있었거든. 일단 나는 채연이가 지금 아마 이런 서바이벌 프로그램만 한 세네 번 나갔을 거야. 난 그게 너무 신기해. 난 너무 대단한 거 같아. 물론 푸듀 때는 잘 됐지만 데뷔를 해서. 그 전에 뭐 상처 받은 적도 많고 그랬을 텐데 아이돌 가수랑 상관없이 정말 전문적인 댄서들의 이 모임에 다감만 하고 들어왔다는 것 자체가 진짜 멋있는 거지. 그 그러니까 리정 전 친구는 뭔가 안무 짤 때나 춤출 때 보면은 그 음악을 갖고 논다는 느낌이 있어. 근데 저 친구는 진짜 잘 갖고 노는 것 같아. 무조건 빡세게 추고 화려하게 춘다고 춤이 멋있는 건 아니거든. 구독과 좋아요. 되게 외로웠을 것 같아. 저 자리에서 채연이가. 채연이 또 잘했는데 너무 센 상태를 만났어. <laughs> 라치카, 가비, 후기, 아이키. 둘이 신경전이 굉장히 있더라고. 환불운전대 안무를 둘이 시안이 같이 붙었는데 한 팀이 북한 팀이 떨어져가지고. 부하걸 아브라도 시안이내 네 팀이 붙었어. 근데 우리가 됐고 다른 팀이랑 시안 붙어가지고 우리가 안된 적도 되게 많아. 우리가 다른 팀에, 야, 이거 요번에 우리가 들어왔는데, 안무가 좀 어렵고 좀안 나온다. 너네가 한번 해볼래? 해가지고 같이 해가지고 짠 적도 있고. 근데 솔직히 얘기하면은, 붙을 때마다 거의 우리 안무가 다, 거의 다 착각이 됐었어. 아... 한번 만났었는데 너무 재치 있어 사람이, 센스 있고. <laughs> 표정 봐봐, 나 이렇게 표정이 너무 웃겨. <laughs> 대박이지? 어데 저런 생각을 하지? 동네 꼬마 남자애 같아 진짜 끼 많고 춤잘 추는 남자 동생? 근데 애기 엄마잖아. 그래 기본기가 굉장히 탄탄한 친구더라고. 난 갑이라는 이 친구가 나랑 좀골격이라 이런 것도 나랑 좀 비슷하고. 춤추는 스타일도 내가 되게 좋아하는 스타일이야. 저 남자 두 젖이 지들 되게 팔 떨렸을 걸? 여자들 기싸움 장난 아니거든. 저게 개인으로 출전한 게 아니라 팀으로 출전을 했잖아. 지면 자존심이 더 상하고 더 이기고 싶고 그럴 거야. 아 좋아 좋아. <laughs> 저 앞에서 본 사람한테 짐 빠질 거야. 이 사람은 진짜 춤잘 췄다는 사람 인어 난 허니제이를 옛날부터 인정을 했었어. 어, 허니제이 같은 경우는 스 테이츠 족사일 내가 아카데미 선생님으로도 있었어. 내가 불러가지고 아, 내가 유일하게 댄서들 보면서 아, 얘, 얘 진짜 잘한다고 잘해. 생각했던 게 허니제이. 그리고 내가 요즘 아이키를 보면서 아이 보통 잘하는 게 아니구나 이 친구가. 우리나라에 이렇게 춤잘 추는 댄서들이 많다는 걸 새삼 다시 한번 느꼈고 되게 뿌듯해. 얘는 뭐 외국 안무가 외국 댄서들이 굳이 필요하지가 않구나라는 거에 자부심도 느끼고. 그 전에 외국 안무가들이 많이 맡았었잖아요. 지금도 하기는 하는데 음. 이제는 좀 우리나라 댄서들에 대한 신뢰도 높아지고 이제 실력도 이제 인정들을 받으니까 우리나라 댄스 안무가들이 이제 더 활발하게 이제 일을 할것 같고 외국에서도 오히려 우리나라 댄서하고 안무가들한테. 의뢰가 오지 않을까. 진짜 외국에 있는 안무, 일본이랑 중국, 홍콩, 대만 쪽 안무는 다 했던 것 같아. 의뢰가 되게 많이 들어왔었어. 외국 가수 들거 해가지고 좀 짭짤하게 돈도 많이 벌었었지. 나하고 인연이 꼭 있진 않지만 그래도 이 세대로 보면 좀 후배들이잖아. 나이 차이가 좀 있으니까. 이렇게 후배들이 너무 멋있게 잘 길을 가고 있어가지고 박수 쳐주고 싶지. 댄서라는 안무가라는 직업이 그렇게 인정받지 않았는데 불과 한 5, 6년 전부터 인정을 받으면서 그 스트릿 쪽에 있는 댄서들도 많이 위로 올라오고 뭔가 되게 이제 되게 탄탄해진 느낌? 모니카하고 제트선 하는 거 볼까? 나는 이들만의 그런 걸잘 모르잖아. 그이 제트선이라는 친구가 모니카라는 친구를 선택을 했을 때 하면 안 되는 되게 선배인가? 언니인가 그런가 봐. 근데 모두가 두려워하는 상대를 지목했다는 것 자체가 제트선이 겁나 멋있는 거지. 다들 무섭게 생겼지. 이거 방송할 때내 주위에서 다들 연락이 온 거야. 언니, 저 사람들 알아요? 누나 저 사람들 아냐고. 너무 무섭다고. 야, 나도 무서워. 이러면서. 근데 요즘 댄서들은 얼굴도 이뻐. 자기 관리들도 엄청 잘하고. 욕만 안 하고 주먹만 안 날라가지. 진짜 싸우는 거야. 저 눈빛들 장난 아니지. <laughs> 나는 음악이 진짜 신의 한수였던 거 같아. 다들 막팝 나오고 이렇게 멋있는 노래 나올 때 컴백홈 딱 음악에 나온 게이 모든 댄서들이 다잘 추는 친구들이 나왔을 거 아니야? 색깔들이 너무 달라. 저 모자 이렇게 한 거. 어? 어 빡치지. 동생 입장이었으면 진짜 열받았을 거 같거든. 근데 저렇게 표정 관리하는 것도 멋있더라고. 수성이란 제자가 붙은 거야. 나 내가 가르쳤던 애가. 나가서, 나 나오라 그러면 난 이제 더 <laughs> 좋을 거 같아. 음, 그 허니제이하고 리에이는 동생하고 언니 같은 팀? 그리고 오너하고 단원? 그리고 스승과 제자? 그 사이인데, 이제 동생들은 또 동생들만의 또 입장이 있었겠지. 나갔나 봐. 근데 뭐왜 나갔는지 뭐 연락이 좀안 됐었던 거 같더라고. 그러다가 이제 몇년 만에 여기서 만난 거야. 막 심장이 쫄깃쫄깃하지 않냐? 너무 재밌어. 허니제이가 이렇게 보면 막 되게 세보이고 이러잖아. 응. 말할 때 되게 귀여워. 응. 애기 같고. 응. 어, 저기 직접 가서 봤었어야 되는데. 되게 재밌었을 것 같아. 이제 이 동생도 한 팀의 이제 오너가 돼 있는 거지. 오너끼리 싸우는 거지. 허니제이를 원래 알고 있었어. 잘하는 친구고 내가 딱보부 아이 친구 진짜 잘하는 친구구나를 굉장히 오래 전부터 봐왔었는데 더 스테이지라고 가수하고 댄서들하고 한 팀으로 나와가지고 안무해가지고 대결하는 프로그램이 있었어 m n e 에서 그때 내가 심사위원이고 이제 허니제이하고 그 딸은 이제 크로들끼리 나와가지고 이제 가수들이랑 같이 배틀하는 그런 프로였고 그리고 나서 내가 허니제이한테 댄스 아카데미를 오픈할 때 연락을 했지 이러이러해서 이렇게 하는데 해줬으면 좋겠다. 흥케이 음, 와가지고. 음. 하다 보니까 우리 학원이 이제 스트리나 이쪽보다는 케이팝이랑 가서 준비하는 아이돌 이거에 너무 커져버리니까 이렇게 됐는데 지금도 SNS로 이런 거 보면 서로 연락하고 해. 누구보다도 더 이기고 싶은 마음이 클 거야. 저 상황에서는. 그지 스타일이 쉽게 바뀌진 않아. 그리고 지금 같은 한솥밥을 먹은 지가 몇 년인데. 기분이 어떨까? 둘다 서로. <laughs> 아, 나 리액션들이 너무 웃겨. <laughs> 똑같은 안무가 나왔어. 좀 약간 감동인 것 같아, 저거. 코카인버터 리에이가 스승을 이겼네. 둘다 잘했는데. 코카인버터 리에이 승리입니다. 멋있다. 나+ 나오라 그러면 나도 이제 눈깔 돌것같아 오늘 그대들이 소파 리뷰를 해달라고 해가지고 급하게. 다시 보니까 다시 봐도 재밌네요. 저도 한 댄서로서 일은 안 하지만 저들을 리스펙 하고 또 한편으로 부럽고 계속 앞으로도 응원하겠습니다. 대한민국 안무가 그리고 댄서들 화이팅